네, 안녕하세요. 10분 주식입니다. 네, 이어가 보겠습니다. 이번 종목 웨이버스입니다. 웨이버스 요것도 최근에 흐름이 좋았죠. 웨이버스 분명히 제가 요날에 리뷰를 했을 겁니다. 리뷰를 해서 이날 상한가를 갖고 살짝 눌려주면서 여기 오늘 딱 241선에 또 신기하게 멈췄죠. 요 멈춘 거 보시면 되고, 역시 올라갈 때도 241선 맞고 떨어졌다는 거, 이런 거 주의하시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역시 정확하게 21선에 맞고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요 위치에서 이 눌림에서 잡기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축하드리고, 요 라인을 이제 뚫는 게 중요 포인트겠죠. 이거 3분봉 한번 잘 보겠습니다. 3분봉 많이 올랐다가 이제 장 마지막에 쭉 계속 계단식으로 살짝씩 밀렸네요. 요 정도 흐름이다. 그러면 조금 어렵네. 일단 멈춘 라인이 지금 딱 위치라서 여기서는 사실 눌릴 수도 있고 내일 살짝 뛰어서 시작할 수도 있어서 약간 변동성이 좀 있을 것 같은데, 저라면 그냥 시초가에 팔 것 같아요. 만약 보유하고 있으면 조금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전에도 시세들을 꽤 이전 대비해서 많이 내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안전하게 일부라도 매도할 것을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고, 매수는 요 라인들에서 지금 딱 20일 지지가 있어 보입니다. 그래서 만약 밀린다면 20일 지지를 확인할 것 같은데, 파동을 그래도 꽤 몇 번 줬던 종목이라서 매수해서 올리기가 그렇게 저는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일단 제가 생각하는 좋아 보이는 라인은 1차 파동 이후에 눌렸을 때 약간 매수하는 약간 요 타이밍을 항상 좋게 보는데, 이미 요런 패턴이 여러 번 반복이 됐기 때문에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딥노이드입니다. 딥노이드도 횡보 꽤 오래 했네요. 요런 라인도 꽤 오래 횡보 기간을 거치면서 이전 바닥도 조금 조금씩 높이다가 지수 때문에 쭉 빠졌던 모습 보여줬고, 오늘 거래량 급등하면서 딱 올라갔습니다. 이평선 241선 빼고 모두 깨는 흐름 보기 좋았습니다. 그리고 요거를 조금 크게 해서 보면 요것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되네요. 21년 8월에 상장을 해서 여기 시세 만들어 여기 상장하자마자 살짝 올리고 그냥 계속 빼기만 했었네요. 이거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많이 답답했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여기서부터 쭉 대세 하락 해왔습니다. 대세 하락 해왔고 어떻게 보면 오랜만에 올렸죠. 작년 9월에 봉이 보이고 그리고 오늘 봉 크기는 거래량은 비슷해 보입니다. 그러면 이 정도 라인에서 매물대가 꽤 존재해 보입니다. 꽤 존재하고 일단 라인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. 딱 오늘 멈췄던 위치가 여기 매물대가 역시나 존재하고 있는 위치고, 요거를 어떻게 소화하냐가 중요하겠죠. 근데 오랜만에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 가격 라인은 241선 기준으로 한 8,900원까지는 조금은 열려는 분명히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이 위로 올라갔을 때 한 번에 갈 수 있느냐가 문제인데, 역시 저라면 조금 보수적이기 때문에 한번 팔아보는 게 좋아 보입니다. 분명히 좀 올라오르는 분명히 가격대가 있을 것 같은데 적당한 가격 라인에서 한번 매도 시도해보는 게 일단 이익을 챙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역시 눌린다면 요 이평선 라인 때, 근데 여기 지금 주요가 121선이 일단 박스권의 상단인데 한 6,600원 정도 라인까지 눌리면 한번 매수 생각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밸로프입니다. 이것도 흔적이 있는 거 보면 역시 제가 리뷰를 했었고, 오른 위치는 요날에 지금 종가 10% 요때 리뷰를 했을 거고, 요날에도 지금 상한가 같네요. 정말 급등 이어가고 있는 무서운 종목입니다. 하지만 역시 맞고 떨어진 위치는 241, 요즘 241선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도 그런 게 이제 대세 하락을 하다가 대부분 종목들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장기 이평선 라인들이 모두 강한 저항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고, 그 반대 말로는 이 강한 저항선을 뚫었을 때는 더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조금 확대해서 보면 이것도 정지죠. 정지한 안 좋은 모습 있었고, 살짝 이 정지 빼고 확대해서 보겠습니다. 했을 때 지금 241선 아까 맞은 라인 제가 얘기를 해드렸고, 쭉 빠진 모습, 여기에 살짝 포진하고 있었던 매물대의 역할을 받았다. 근데 이거는 사실 바닥 잡고 계속 급등 나왔죠. 1000원대 라인부터 지금 오늘 딱 2000원 찍었으니까 거의 두 배 딱 찍고 오늘 종가 1800원 마무리 해줬네요. 이거는 역시 보유자 영역에라고 생각을 하고 매도 타이밍은 역시 오늘 고점 찍었던 요 241선 2000원 요 2060원 요 라인에서 한번 매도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에어부산입니다. 요것도 여행주 요즘 얘기 많이 들리던데 요것도 항공주죠. 항공주 오늘 흐름 좋았고 항공주인데 오랜만에 급등인 것 같아요. 대략 한 17% 큰 급등이었고, 하지만 그 랠리 계속 이어왔네요. 여기 저점부터 해서 어느 순간 여기 살짝 상승형 박스 그리다가 요 시점부터 정확하게 계속 5일선 타고 올라가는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. 위에 지금 241선 기다리고 있는 부분, 요 부분에서 역시나 한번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면 내일 또 상승할 여력이 있습니다. 오늘 강하게 올라갔고 거래량도 분명히 이전 거래량도 꽤 크긴 했었는데 오늘 어쨌든 역대 거래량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만약 가지고 계신 분이면 딱 4,000원에 아름답게 걸려 있네요. 4,000원에서 한번 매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 일단 꽤 오른 종목이기 때문에 역시 매수하려면 눌리는 위치가 분명히 존재해야 되고, 그 라인이 아마 21선이 올라온다면 이제 어느 정도 기간 거쳐서 21선 맞고 그 매수 타이밍 잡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매수하실 분들은 바로 매수는 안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. 노블 엠앤비입니다. 노블 엠앤비 요것도 역시 급등했었네요. 어젠가요? 종가 12% 보면 어제네요. 제가 분명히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안 좋게 얘기했을 겁니다. 이게 마지막 불꽃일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은데 오늘 14% 더 올라서 좋네요. 하지만 역시 하락형 바닥의 모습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요 라인들 다 저항이고 매수하시는 거는 역시 안 좋을 것 같아요. 만약 보유하고 계신 분들 이거를 대세 하락이기 때문에 팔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, 어쨌든 지금 갖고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2200원 요 라인이 분명히 저항이 보입니다. 그래서 저라면 내일 또 올라서 간다면 21선과 지금 이 전고점이 어느 정도 일치하는 2200원 요 라인 정도에서는 매도를 시도해 볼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